중소기업자 간 경쟁제품은 나라장터에 등록을 하려면 직접 생산 확인 증명이 필요합니다. 행정사 No.1 행정1번지 이인철 행정사입니다. 차양을 예로 직접 생산 확인, 업체 등록, 품목 등록까지 단계별 과정을 쉽게 설명합니다. 차양의 직접 생산은 철제, 스테인리스 강판, 파이프 등을 절단, 용접, 천공, 그리고 연마, 조립해서 완제품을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생산 공장은 사업자 등록증과 공장 등록증, 그리고 생산 시설은 절단기, 용접기, 천공기, 연마기 등을 갖추어야 합니다. 상시 근로자는 3인 이상이고 4대 보험 증빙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전체 공정은 설계 절단, 용접, 천공, 연마, 조립으로 구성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본편 영상에서 확인 바랍니다. 지금까지 행정 1번지였습니다.